12월 첫째 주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두운 세상 밝혀주는 아름답게 빛나는 별, 내 입술로 고백해 사랑해요 예수님. 별들의 별, 왕 중의 왕, 우리 구원하신 예수님. 별들의 별, 왕 중의 왕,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님. 별들의 별, 왕 중의 왕, 우리 구원하신 예수님. 별들의 별, 왕 중의 왕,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님, 내 주님.
자, 오늘도 카운트다운 시간을 통해 오늘 예배의 주제에 대해 알아볼 텐데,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오늘 예배의 주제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자, 카운트다운 할게요. 왜 안 되죠? 왜 안 되면 넘어가죠. 오늘의 예배 주제는, 자, 여기에 여러 가지 글자들이 있잖아요. <laughs> 정민이 얘기 계속 들어볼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
내가 먼저 말했는데 내가 이시아라고 했어.
뭐야? 딩동댕 맞췄어요, 근데.
선생님, 근데 제가 먼저 말했는데.
에이.
내가 이시아라고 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 누구 원했는데.
빡빡 개졌다.
그래요? 그러면 둘이 한 개씩 가지면 되지. 나오세요. 랄란트 딩동댕. 에? 잠시 어디 있지? 지금 이거. 에? 어디 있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있지? 자, 누가 우리에게 오셨다고요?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바로 마태복음 1장 23절이에요. 우리 경민이랑 하경이랑 시아랑 성경책 펼쳐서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제일 처음에
그거 맞아요, 경민 씨. 몇 장이야? 1장이요. 1장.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다 찾으면 아멘.
아멘.
벌써 다 찾았어? 경민이랑 하경이 벌써 다 찾았네? 23절이에요. 자, 우리 경민이가 먼저 크게 읽어주죠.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이라. 응? 아멘. 자, 우리 그러면 다 찾은 줄로 알고, 다 찾은 줄로 알고 큰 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이것도 랩이에요.
하나, 둘, 셋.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마태복음 1장 3절.
마태복음 1장 20.
아멘.
아멘. 자, 임마누엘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라고요? 여기 아래 바로 나와 있어요.
번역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파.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오늘은 예배를 위해 박재현 선생님께서 나와주셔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기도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정민이까지 하면 기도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아이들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추운 날씨 가운데 이렇게 덥다고 할 정도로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이렇게 따뜻한 공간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에 오지 못한 아이들이 많은데 그 아이들도 집에서 귀찮고 힘들더라도 이 예배를 온라인으로 함께 드려서 주님을 기억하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또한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아이들이 한 주간 살아갈 때 이 말씀 기억하고 주님의 자녀로서 다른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줄 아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가운데 있는데 지금까지 아이들 건강 지켜주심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항상 건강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유년부 친구들 벌써 1년의 마지막 달인 12월 달이에요.
네, 12월은 우리 엄마 할머니 생일.
올해의 주제처럼 다들 하나님의 나라의 스타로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나요? 우리 시아랑 하경이랑 경민이?
네.
오, 경민이랑 시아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하경이는?
네.
그래요? <laughs> 좀 힘이 없어 보이는데? 그럼 우리 올해 1년 동안 배웠던 하나님에 대한 표현들 무엇이 있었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올해 어떤 하나님에 대한 표현들을 배웠어요? 기억나는 거 있나요? 사랑의 하나님 예를 들어서 사랑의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 있잖아요. 그런 거 배웠잖아요.
응.
기억나는 거 있어요?
네.
어떤 하나님 배웠어요?
뭐요? 뭐?
어떤 하나님을 배웠어요?
공평하신. 우리 하나님?
공평하신? 뭐라고요, 경민이?
아니, 우리에게, 공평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도 맞죠? 에?
감사!
감사의 하나님도 맞죠?
하나님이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주세요.
오! 그런 하나님도 배웠어요. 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에 계시는 하나님, 그리고 승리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도 성경학교를 통해 배웠죠.
아버지!
맞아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그리고
누구에게 오신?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죠?
나에게.
맞아요. 나에게, 우리에게. 자, 우리 친구들 요셉 친구 알고 있나요? 성경에 나오는 요셉.
요셉이요? 네.
알고 있어요?
네.
어떤 친구죠?
하나님을 믿는
예, 하나님을 믿긴 하는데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 제자 아니에요.
12명의 제자 중에 한 명?
아니에요.
아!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네. 아!
누군가요?
하나님의 10가지 죄악? 네?
제야?
죄악에서 나온 창세기고, 아니 출애굽기고.
지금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 힌트를 알 수 있어요. 자, 빨리 볼까?
마태복음.
아, 요셉이, 아, 생각났다.
요셉인데?
요셉이 마리아 그 예수님,
네. 네? <laughs> 마리아.
마리아가
아, 요셉은 예수님, 요셉은 마리아의 남편.
정답이에요. 맞아요.
그건 맞고.
그리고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신 사람.
하나님,
태어나게 하신 사람일까요?
아기 예수를 낳은 사람.
예수님을 키워준 사람.
시야!
네, 이시야.
아기 예수를 만든 사람?
만들진 않았어요. 자, 최악이야.
아기 예수를 낳은 사람. 아기 예수를 낳은 사람?
마리아가 기도를 하나님께 해가지고 아기 달라 그랬는데 그 태어난 아기를 이름을 예수라고.
요셉.
아기를 달라고 하진 않았어요. <laughs>
아기가 낳고 싶다.
아기가 낳고 싶, 응?
아기가
아, 마리아와 결혼한 사람.
아기가 네?
마리아와 결혼한 사람.
이게 맞아요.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에서 쓰여있는 요셉은 바로 친구들이 잘 아는 구약에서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이 아니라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이에요.
아, 요셉이 누구냐고.
그럼 이 요셉의 약혼자는 누구였을까요? 약혼자.
마리아.
맞아요. <laughs> 아니에요.
마리아.
바로 맞히네. 요셉과 마리아는 뭐하는 사이라고요?
결혼.
아니, 결혼하지 않았어요.
부부.
그거 아직 아니에요.
약혼!
그거 아니에요. 약혼이란 뭘까요?
몰라요.
몰라요? 네, 하긴.
임시.
네?
임시.
임신?
아니.
임신한
임시.
아, 임시로?
네, 임시.
사람?
임신?
임신이 아니고 임시.
아니에요. 임시.
임시.
그냥 결혼하기 전에, 아, 우리 결혼하자 라고 하고 가정들끼리 서로 약속을 한 그런 사이예요. 자, 그런데 두 사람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요셉이 마리아와의 약혼을 깨려고 한대요, 지금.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기 예수가 태어났어요.
에?
아기 예수가 태어났어요.
아직 안 태어났어. 한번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요셉의 이별 통보, 그 이유는 빠밤 놀라운 이야기 제2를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놀라운 이야기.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제 이마야? 3kg 8.
아,
1화부터 보여줘야죠.
1화 봤잖아, 우리.
난 못 봤는데.
네?
너도 봤어.
혹시 여기가 탐정사무소 맞습니까?
기억이 안 나.
네. 제가 도착 사건이 된 일주일 만에 퇴근한다는 파라 탐정입니다.
문재인 탐정보다 낫네.
실은 저...
이거 왜 이래?
걱정 말고 말씀하시죠. 비밀 보장은 확실합니다.
네. 사실 제 약혼녀 마리아가 누군가의 아이를 임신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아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도 안 하고
아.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뭐 이런 일은 제가 전문이니까.
역시 소문대로시군요.
맡겨만 주십시오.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그렇게나 빨리요?
근데 성경은 하루 만에 끝내는데. 그 애들이 무서워.
그리고 여기 사는 마리아라는 여자 있죠. 저 혹시 마리아라는 사람이... 아, 예.
그러고 보니 뭔가 이상한 것도 같아요.
아니요. 얼마나 정결한 여인인데요.
파라탐정님! 드디어 약속한 일주일입니다. 벌써 사건은 해결한...
아, 죄송합니다. 내 평생 이런 사건은 처음입니다.
죄송하다뇨. 천하의 파라탐정이
네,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이게 방법이 없네요.
방법이 없다뇨. 그럼 전 어떻게 합니까?
만약 할 수 있는 분이 있더라면 오직 하나님뿐일 겁니다. 함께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해보지 않겠습니까?
네? 그 방법밖에 없다면 어쩔 수 없군요.
이거 어디지?
지옥이야? 그게.
저기 요셉이잖아.
요셉아, 요셉아.
요!
나는 주의 사자니라.
네?
너의 괴로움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마리아가 다른 사람의 아이를 잉태!
다윗의 아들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율법에 부정한 여인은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리라.
모두가 바라던 구원자 예수?
그렇다. 이는 수천 년 전부터 선지자를 통해 전해온 하나님의 말씀, 이 모든 일을 예수가 이룰 것이다.
예수. 잘 키우겠습니다. 말씀대로 하겠나이다. 탐정님, 마리아의 잉태는
성령으로 된 것이군요.
그걸 어떻게... 설마...
저도 같이 보았습니다. 성령께서 보여주셨죠. 마리아는 우리의 모습으로 나타난 구원자 예수님을 잉태하셨고요.
전 빨리 마리아를 만나보러 가야겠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요셉은 마리아가 잉태한 분이 예수라는 사실과 그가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홀리키즈 친구들, 요셉과 같이 우리도 겸손히 인간의 모습을 하고 오신 예수님을 깨달아 알고 감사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저는 사건을 해결했으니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샬롬!
샬롬. 자, 요셉이 왜 파란 탐정을 찾아왔죠?
마리아가 다른 사람의 아들 어떤 최악이야.
태아경.
마리아가 다른 사람의 아이를 임신했어요.
맞아요. 자신과 약혼한 사이였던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고 그녀가 왜 임신을 하게 됐는지 알고 싶어 했어요. 그 당시 결혼 풍습에서는 약혼을 한 것은 결혼과 마찬가지의 의미를 가졌어요. 약혼을 한 두 남녀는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 결혼을 준비하였고 1년 후 남편이 아내를 데려와 같이 살았어요. 자, 요셉은 마리아가 누군가의 아이를 갖게 된 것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파혼을 하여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마리아가 부정을 저지른 것이 그대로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잡혀가.
맞아요. 율법에 따라 돌에 맞아 죽을 수도 그리고 잡혀갈 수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영상을 통해 확인한 것처럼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말하는 중에 나왔었어요. 그쵸? 주의 사자가 중간에 나왔었죠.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에요. 마리아에게서 나신 예수님은 뭘로 잉태됐죠?
성령.
맞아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네.
또한 주의 사자는 예수님께서 이미 수천 년 전부터 누구를 통해 전해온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응?
하나님.
아니에요. 누구를 통해?
모세.
그런 모세 같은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
제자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12명?
여기 영상에서 나왔었는데.
그 뭐지?
선,
하나님의 산.
선, 선.
선이에요?
하나님의 선자!
선.
응?
손자?
선.
최악이야.
선한 일을 하다 할 때 선이에요. 선.
선자.
산.
어? 자, 영상에서 확인해 볼 수 있었듯이 주의 사자는 예수님께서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선지자를 통해 전해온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이루신 분이라고 알려주었어요.
선자. 손자지,
자, 누구를 통해?
손자지.
누구를 통해였죠?
선지자.
맞아, 선지자를 통해 예전부터 알려주고 계셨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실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신다라고. 자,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은 우리와 모든 것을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뭐 하기를 원하신다고요?
함께.
맞아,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 경민이 옆에, 그리고 우리 하경이 옆에, <laughs> 우리 시아 옆에, 우리 그리고 재은 선생님 옆에 함께 계세요.
여기 뒤에 있지.
지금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나와 함께하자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자, 12월에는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기다리는 성탄절이 있죠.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하나님의 생일!
맞아요. 네? 하나님의 생일.
예수님의 생일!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예수님 생일이죠.
예수님의 탄생!
네?
예수님의 탄생.
맞아요. 정답이에요. 자, 12월 한 달간 성탄절을 준비하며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리기를 바랄게요.
예수님의 생일을 준비한다.
자, 우리 헌금위원 준비해주세요. 헌금송 부르면서.
누군가요? 하나님의
나요.
오늘 헌금이 누군데? 성경. 성경이야? 근데 경민이는 저번 주에 하지 않았어, 경민이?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시오? 불러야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경민이 앉으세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 사랑. 시아랑 경민이 불러야죠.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아니, 기도하자, 기도. 기도. 기도 준비.
황금이요 신한영 어린이 기도해 주실 거예요.
기도 준비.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인도해주세요. 이번 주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의 지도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성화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우리 하나님 부르고 있을까요? 나라가 임하시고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